응암역 근처에 양고기 맛집으로 소문난 곳이 있다고 해서 이번에 다녀왔는데요. 그곳은 바로 양반집이라는 곳입니다. 처음에 음식점 이름이 양반집이라고 해서 한식집인 줄 알았는데 알고 보니 양고기에 반한 집이라는 말의 줄임말이라고 하더군요. 어쨌든 여기는 정말이지 양고기에 반할 수밖에 없는 곳이었습니다. 그 정도로 맛있다는 의미겠죠. 참고로 저는 양고기를 그리 좋아하는 편이 아니었음에도 불구하고 너무 맛나게 먹었습니다. 그럼 지금부터 양반집 어떤 곳인지 한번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양반집 매장 모습입니다. 참고로 이곳은 가장 가까운 전철역이 육 호선 응암역인데 도보로 십 분 정도 거리에 있습니다. 거리만 약간 있을 뿐이지 길 찾기는 상당히 쉬웠습니다. 음식점 문을 열고 들어가 보면 정면에 오픈형 주방이 보입니다. 저희 일행은 자리에 착석을 한 후에 양갈비 French rack과 양고기 등심으로 주문을 했습니다. 잠시 후 테이블 세팅이 시작이 됐는데요. 기본 반찬으로는 짜샤이, 설탕가루가 뿌려진 볶음 땅콩, 그리고 양파절임이 나왔습니다. 진심 여기는 기본 찬들도 정말 맛있었는데요. 먼저 양파절임입니다. 새콤달콤한 적당한 아삭함이 느껴져서 고기와 함께 먹기 아주 좋았고요. 다음은 짜샤이입니다. 짜샤이는 그냥 평범한 맛이었어요. 볶음 땅콩은 정말 레알 엄지척이었습니다. 이거는 주전부리로 먹어도 되겠다 싶을 정도로 볶음 땅콩의 고소하면서도 담백한 맛과 달달한 설탕가루의 맛이 아주 맛깔났습니다. 다음은 숙주볶음인데요. 이거는 기본 반찬은 아닌 듯 했고 서비스로 주셨던 것 같은데 이것도 정말 맛있었습니다. 간도 적당했고 너무 무르지도 너무 아삭하지도 않게 적당하게 잘 볶아낸 숙주볶음이었습니다. 숙주볶음만 있어도 밥 한 그릇 뚝딱 할 수 있을 정도로 정말 맛있었습니다. 숙주볶음 맛집이라고 해도 괜찮을 것 같았어요. 다음은 된장찌개입니다. 이것도 그냥 평범했고요. 다음은 또띠아인데요. 또띠아는 처음에 양고기에 왜 또띠아가 나오는지 했는데 다른 양고기집에서도 나온다고 하더군요. 앞서도 언급했듯이 저는 양고기를 양꼬치 외에는 먹어본 적이 없어서 양갈비를 또띠아에 쌈해서 먹는 것도 몰랐습니다. 어쨌든 또띠아에 양고기를 쌈해 먹으니 그냥 먹을 때와는 또 다른 맛을 느낄 수 있었습니다. 그리고 이건 쯔란, cumin이라고 하죠. 그리고 고춧가루, 소금 이렇게 나왔는데요. 이거는 양고기 먹을 때 콕하니 찍어 먹으면 맛이 배가 됩니다.
드디어 양갈비가 나왔습니다. 때깔 좋죠? 여느 고기와 마찬가지로 양갈비도 숯불 불판 위에서 지글지글 구워지는 모습과 소리가 눈과 귀를 자극했습니다. 숯불에 잘 구워진 양갈비는 먹기 좋게 자르고 폭풍 흡입을 시작했는데요. 맛은 두말하면 잔소리일 정도로 아주 그냥 입에서 사르르 녹았습니다. 정말 맛있었어요. 다음은 양등심입니다. 딱 봐도 양등심도 때깔 좋죠. 양등심 역시 아주 맛 좋았습니다. 사람마다 입맛 차이는 있겠지만 저는 개인적으로 양등심이 양갈비보다 더 맛있었던 것 같습니다. 지방이 적고 살코기가 많아서 제 입맛에는 더 맞았어요. 양고기 맛집으로 잘 알려진 양반집 먹방을 이렇게 순식간에 마무리했습니다. 평소 양고기를 그렇게 좋아하지 않았던 제가 이렇게 맛있게 먹었을 정도면 양고기 좋아하는 분들이라면 얼마나 맛있게 먹었을까 싶더군요. 그만큼 양고기 맛 하나로는 이 근방에서 꽤 소문난 음식점이라고 하니까 가까이 있는 분들은 꼭 한번 가보시길 바랍니다. 개인적으로 다음번에는 양꼬치도 꼭 한번 먹으러 가볼 생각입니다. 오늘 영상은 그럼 이 정도로 마무리하겠고요. 구독하기와 좋아요 버튼 눌러주시는 거 잊지 마시고 지금까지 첫열매였습니다. 다음에는 더 좋은 영상과 컨텐츠로 찾아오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